구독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브랜드절 오만 원.
시온이가 좋겠던 것 같아. 나 한 번 볼래. 시온이 시온이 맞지?
진짜 없어.
멤버 성대모사.
아, 멤버면은
이거 잠깐만 여기서 근데 이도는 많이 해봤으니까 이도 빼고.
저는 이제
아, 나 멤버 성대모사 나 진짜 잘하는데.
그만 좀 해야 돼 이제.
그럼 해줘.
아 이거 애초에 내 거밖에 안
아, 그럼 제가 시온이 흉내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그러세요.
그러세요.
지금 뒤에 저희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웃고 계세요 지금.
왜 웃죠?
아, 배고파.
제 잘한 게 시온이 시온이 항상 이렇게 서 있어요.
좀비 좀비죠.
이렇게 항상.
좀비자 되죠.
그럼 번외로 나는 이 멤버를 잘 따라한다.
저 건희요. 건희 햄버거 그 지금 가서 시킬 때 여기가 형이 이 종업원이면은 가면서
아, 나 내, 내가 내가
아니 진짜
장난인 것 같죠?
이거 진짜예요.
진짜
실제로는 제가 다리가 이 친구 짧아서 그렇지 이 정도는 벌리고 있어요 진짜.
건희 녹음할 때 녹음할 때 녹음할 때 손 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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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지
노래할 때 노래할 때 무슨 노래 노래 아무거나 해주세요.
아 발키리 해봐.
발키리 발키리.
아 뭐 어디 파트지?
아, 내가 해도 내가 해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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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희가 예, Shut Up Go Crazy 같은 거 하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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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희 녹음할 때.
Shut Up 녹음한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기억 그만큼 성장한 거지.
그만큼 충격적이었다.
본인 본인 파트 기억하세요?
밤을 달려 all night.
이 밤을 달려 all night 이 밤을 달려 all night.
다리 다리는 팔자지.
다리 팔자
다리 팔자에다가.
뭔가 이거 무슨 이사님 저희 이사님께서 랩을 랩을 하는 거냐 보컬을 하는 거냐 이러면서.
제스처 거의 랩이야.
아니, 저는 기억이 없어요. 녹음실에 들어가면 오로지 그냥 진짜 소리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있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약간 박자 빠른 박자를 짧게 그 쪼개서 타는 것 같아 너가.
건희 건희가 박자를 세는 그 손동작이 이거랑 이거랑
야 이거 해줬어야지.
이거 이거
이 밤을 달려.
이 밤을 달려 all night.
그러니까 또 아, 앙콜 앙콜로 영정 영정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죠.
영정 영정?
간단하게.
아, 영종은 항상 이거지. 거울 보고 있으면 일단.
아, 아, 야, 딱 정확하게 대사까지.
꼭, 꼭 들어야 돼.
서호야, 멋있지 않냐?
실제 대사죠 실제 대사.
제가
실제 고대 그대로 그대로 들은 대로.
캐, 캐릭터인가요?
중요한 건 이걸 이게 다 한 번만 하고 이렇게 따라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몇 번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게.
캐릭터의 포인트는 거울만 봐야 돼. 날, 날 보면서 말하잖아.
맞아.
서호야, 멋있지 않냐?
서호는 거들 뿐. 서호는 거들 뿐.
자, 이제 뽑아주세요.
거울 속에 나와 대화.